해빛이랑 유라랑. 친구들, 이 노래 알고 있나요? 유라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작은 별 노래인데요. 유라와 함께 한번 불러볼까요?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친구들, 트윙클 클래퍼라는 악기예요. 여기 보니까 예쁜 달님과 해님도 있고요. 우와, 별 모양이 세 개나 있어요. 과연 이 악기에선 어떤 소리가 날까요? 이렇게 어? 캐스터네츠처럼 박수 소리가 나요. 그럼 이 트윙클 클래퍼를 가지고 한번 연주해 볼까요?
햇님이 방긋 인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반갑게 방긋 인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햇님이 방긋 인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반갑게 방긋 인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달님이 방긋 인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기쁘게 방긋 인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달님이 방긋 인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기쁘게 방긋 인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친구들, 여기 햇님과 달님이 있는데요. 유라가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옛날 옛날에 한 옛날에 오누이와 엄마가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얘들아, 일어났니? 엄마, 아침부터 또 어디 가세요? 엄마는 오늘도 떡을 파러 가야 돼요. 엄마가 떡 팔고 오는 동안 집에서 사이좋게 잘 놀고 있으렴. 그리고 누가 오면 절대 절대 문 열어주면 안 돼. 음, 알겠어요, 엄마. 금방 돌아오실 거죠? 해지기 전엔 꼭 돌아올게. 그럼 엄마 다녀올게. 다녀오세요. 영차, 영차. 음, 떡을 많이 팔려면 이웃마을로 가야 되는데 산을 넘어가야 되잖아. 이 고개를 언제 넘어가지? 우리 아가들이 기다리니까 빨리 다녀와야겠다. 영차, 영차, 영차. 아, 근데 이 고개에 호랑이가 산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설마 호랑이가 나타나진 않겠지? 영차, 영차, 영차. 어음, 어이구머니나 호랑이잖아. 음, 어머머머, 음, 내가 지금 너무 배가 고파 너를 잡아먹어야겠다. 어휴, 안 돼요, 호랑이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다시 생각해보세요. 여기 아주 아주 먹음직스러운 떡이 있어요. 이 떡을 먹으시고 제가 떡을 다 팔고 온 다음에 그때 저를 잡아먹으면 안 될까요? 음, 맛있는 떡이라고? 노릇노릇 구워서 아주 맛있답니다. 자, 여기요. 음, 정말 맛있군. 냠냠냠냠. 그럼 전 이만. 으, 호랑이가 쫓아오기 전에 얼른 도망가야겠다. 냠냠냠냠. 영차. 어음, 어머머멈. 맛있는 떡 아직 남아있어? 으, 아까 그 호랑이잖아. 어쩌지? 떡이 반밖에 남지 않았는데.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에이, 모르겠다. 일단 떡을 주고 봐야지. 자, 여기요. 음, 음, 맛있군. 그럼 절 살려주기로 했으니 전 이만.
어떡하지? 떡이 이제 세 개밖에 남지 않았잖아? 이 떡이라도 꼭 팔고 와야겠어. 영차, 영차, 영. 어흥! 아이고, 호랑이가 다시 나타났잖아. 어머머머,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으, 호랑이님, 이제 떡이 세 개밖에 남지 않았어요. 음, 그거 아쉽게 됐군. 세 개로 모자라는데. 그럼 어멈도 함께. 엉! 음, 이렇게 맛있는 떡을 만들다니. 분명히 집에 떡을 가득 숨겨둔 게 분명해. 가서 내가 몽땅 먹어버려야겠다. 엉, 어멈의 옷을 훔쳐 입었으니까 난지 절대 못 알아보겠지? 흥, 어서 가자. 어, 오빠, 오빠, 엄마 올 시간 훨씬 지나지 않았어? 그러게, 오늘따라 늦으시네. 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니겠지? 음, 무서워, 오빠. 걱정하지 마. 오빠가 지켜줄게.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오빠, 엄마 왔나 봐. 엄마! 잠깐만. 엄마면 문을 두드릴 리가 없는데? 이상하다. 내가 나가볼게. 누구세요? <clears throat> 어, 얘들아, 엄마 왔다. 엄마? 엄마, 근데 목소리가 왜 그래요? 우리 엄마 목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무슨 소리? 엄마가 감기에 걸려 그렇단다. 오빠, 엄마가 감기에 걸린 거래. 얼른 문 열어드리자. 잠깐, 잠깐. 그럼 혹시 모르니까 손 내밀어봐요. 우리 엄마 손이 엄청 비단결같이 희고 곱다고요. 뭐라고? 희고 곱다고? 할 수 없지. 밀가루를 묻혀야겠군. 자, 여기 엄마 손바닥을 봐라. 엄청 하얗지? 어? 이건 정말 우리 엄마 손바닥인데? 오빠, 얼른 문 열어주자. 딸깍! 아웅! 아웅! 엄마, 오빠, 큰일 났어. 호랑이잖아. 어, 일로 와. 으악, 도망가자. 하하하하, 속았지? 흠, 맛있는 떡을 내놓지 않으면 너희라도 잡아먹어야겠다. 어웅. 으악, 도망가. 으, 살려주세요. 으앙, 어떡해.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리라고 했어. 하느님께 기도드려보자. 일단 나무 위로 올라가자. 영차, 영차, 영차. 어, 살았다. 히히, 오빠 저것 봐봐. 호랑아, 호랑아, 우리 여기 있지롱. 야그르지? 으, 어떻게 저기 높은 나무까지 올라간 거지? 어떻게 올라오긴? 참기름을 손에 잔뜩 바르고 올라왔지. 참기름이라고? 좋아, 나도 그럼. 착착착착착.
착착착. 아이고, 왜 이렇게 미끄러워? 흑! 하하하, 저것 봐. 어리석은 호랑이야. 참기름이 아니라 도끼를 찍어서 올라왔다고. 도끼라고? <laughs> 날 속였겠다. 가만두지 않겠다. 자, 도끼로 쾅! 쾅! 하하하. 이제 너희는 나의 먹잇감이다. 쾅! 으악, 어떡해. <laughs> 오빠 미안해. <laughs> 하느님, 저희를 살리려거든 하늘에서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빠, 저거 봐봐. 진짜 동아줄이 내려오고 있어. 어, 하느님 감사합니다. 얼른 올라가자. 영차. 와, 올라간다. 어리석은 호랑이야, 우린 하늘나라로 올라갈 거야. 여기까지 쫓아오진 못하겠지? 어떻게 올라간 거지? 좋아, 나도 기도해야겠다. 하느님, 하느님, 저도 하늘나라로 올라갈 수 있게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아, 옳다구나. 동아줄을 나에게도 내려줬군. <laughs> 자, 기다려라. 오누이야. 착착착. 짜짜짜짜짜짜짜. 이야! 으아, 이럴 수가. 으아. 얘들아, 엄마. 오빠, 저기 봐. 엄마야. 엄마. 으아. 엄마. 으아. 얘들아, 많이 무서웠지? 이리 오렴. 이렇게 하늘로 올라간 오누이는 오빠는 밤을 비추는 달님이 되고 동생은 낮을 비추는 해님이 되었어요. 그렇다면 썩은 동아줄에서 떨어진 호랑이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엉덩방아를 찧어서 걸어다닐 수가 없어. 으으으. 이제 나쁜 짓 안 하고 착하게 살게. 으으으.
친구들, 오늘은 유라가 햇님 달님 이야기를 들려줬는데요. 어땠나요? 재미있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우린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콕콕!